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아 잠시만요. 아까 리뷰하다 말아가지고 음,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오늘은 나르릉 나르릉 비켜나세요. 바로 자전거 저금통이에요. 안에 동전이 있고요. 네, 동전이 있어요. 이거 한번 리뷰해보려고 해요. 약간 다 달라요. 저는 이게 귀여워가지고 했거든요. 캐릭터가 그나마 귀엽더라고요. 있는 것 중에 귀엽고 그래서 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여는 방법은요.
지연아, 이제 공항 그냥 들어갈 수 있어.
다음에
답 안 넘어도 돼. 봐봐, 잘 봐.
알았어, 알았어.
열려.
에이스를 자물쇠가 있어요, 원래. 를 해주시고 똑 소리가 나요. 어, 하여튼 열어주세요. 하여튼 열었어요.
뭐야?
가방! 가방! 끌 수 없죠. 끌 수 있긴 해요. 이걸로는 좀 잘 안 잠궈져. 이걸로 잠궈야 더 편합니다. 열쇠가 두 개가 있어요. 하나, 둘. 고요. 이제 여기 있을 를 이를 이렇게 열어주시고 따요. 제가 모은 동전이 있어요. 제가 그렇게 많이 모으진 않아가지고. 그리고 이제 다 두드리면 이거 조금 이렇게 있으시죠? 이거를 다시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있으시죠? 이거를 이렇게 끼워주세요. 어떤 구멍이 있는데 거기다가 딱 해주시고, 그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가방 네. 넣어서 다시 잠궈주시면 어? 나 왜 열었지? 아, 맞다. 잠글 때는 그냥 이렇게 열어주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여기까지 이 자전거 저금통을 리뷰해봤습니다. 좋아요 한 번씩, 구독 한 번씩, 댓글 한 번씩. 빵야 빵야. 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